여기서 보게 되면 세포막의 물질 이동, 그러니까 세포 안과 바깥으로 물질이 이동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합니다. 무엇으로 나뉘냐면 확산이라고 하는 방식과 그 다음에 삼투라고 하는 방식으로 물질은 이동하게 돼요. 그런데 이걸 다이렉트로 들어가면 그냥 암기밖에 안 되는데 요걸 조금 더 배경 지식을 조금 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배경 지식으로 뭐가 있냐면 일단 용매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용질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이 섞여. 그래서 섞여. 그걸 우리는 무엇이다라고 부르냐면 용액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섞이는 걸 용해된다라고 얘기해. 그냥 여기까지만 알고 여기 용매는 녹이는 물질이에요. 녹이는 물질이고요. 여기는 녹은 물질. 녹은 물질이 되어지는 것이고, 용액은 조심해. 액자가 들어갔으니까 액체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냥 섞인 물질인 겁니다. 우리도 지금 우리 교실도 용액이라고 보면 돼요. 왜? 사람이 있고 책상, 의자, 공기가 있잖아. 섞였죠? 같이 있으니까 용액이 되는 거야. 그다음에 남학생, 여학생도 섞여 있는 거잖아. 용액이라는 건 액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섞여 있으면 다 용액이라고 얘기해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내가 무슨 말 하려는 거냐면 이 확산은, 삼투는 공통적으로 뭐냐면, 자, 좀 컨츄리한 단어를 쓸 거야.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많이 있는 곳에서 적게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당연하겠지. 많은 데서 적은 데로 뻗어나가겠지. 오케이? 그때 뭐가 문제냐면 여기서는 용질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그런데 삼투는 용매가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갑니다. 이해가 됐나? 자, 다시 갈게요. 여기다 다시 용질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가고요. 용매가 이번에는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가는 것을 삼투라고 얘기하고 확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또 하나. 여기서 지금 조심해야 되는 게 고농도, 그 다음에 저농도. 여기서 어떤 책에서는 고장액이라고도 하고요. 어떤 책에서는 저장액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일단 보자. 고농도라는 말. 자, 좀 예를 들면 집에서 김치찌개를 해줄 때가 있고 김치국을 해줄 때가 있을 거야.
구별 못하진 않지? 그럼 어떻게 구별해? 김칫국인지 김치찌개인지 어떻게 해?
맛.
맛. 와, 미쳐야겠다. 지금 이게 요리 음식, 요리 시간이 아니잖아. 농도적 측면에서 보면.
졸인 게.
그치? 김치 있고 물 들어간 건 똑같은데 김치보다 물이 많아. 그럼 김치? 국이지. 근데 물보다 김치가 많아. 전 햄도 있어야 되는데 막 이거 말고 그냥 김치와 물로 따졌을 때 물은 적고 건더기가 많아. 그럼 찌개가 되는 거지 않니? 국을 계속 끓이면 뭐가 되니?
찌개.
그치, 찌개가 되는 거지.
진짜요?
거짓말이지. 자, 보자. 맞는 말. 진짜 집에 가서 엄마가 김칫국을 해줘. 그러면 켜놓고 계속 기다려봐. 그러면 찌개로 바뀌어. 그 사이에 엄마한테 뒤지게 혼나는 거지. 이게 냄비 다 태워먹는다고 막.
김치찌개를
말하지 마. 지금 수업 중이잖아. 자,
졸이면은 김치찜이 돼요. 아니야. 김치국.
아플 때는 병원을 가야지 학원에 오면 어떡하지? 자, 고농도와 저농도가 있어요. <laughs> 미치겠다. 왜 그래? 자, 고농도가 있고 슬픈 생각해. 지민아, 웃지 말고 슬픈 생각해. 아, 슬퍼 막 그래. 웃지 말고. 자, 뭐냐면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이거예요. 용매가 있고요. 용질이 있다면 김치찌개와 김치국으로 따졌을 때 고농도는 용매와 용질로 따졌을 때 용매가 어떨까? 적고 뭐? 용질이 많은 거지. 물이 적고 건더기 김치가 많다고 고농도일 때는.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정확히 부피가 단위 부피당 뭐 이런 말을 써야 되지만 일단 이해를 돕고자 하는 거니까 저장액이야. 묽어. 김칫국이야. 그럼 물이 많고 김치가 적어. 건더기가 적고 물이 많아. 이런 뜻이라고요. 이해가 됐습니까? 그런데 내가 아까 여기서 뭐라고 했더라? 무조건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간다라고 했었지. 그러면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보게 되면 용매를 기준해 보자. 용매가 움직이는 건 누구야? 삼투죠. 맞습니까? 삼투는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가네? 그러니까 어디서 어디로 가? 저장액에서 어디로 간다? 고장액으로 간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라고. 1. 내 것은 아닐 거야.
저거 아니에요?
자, 수업하자. 수업하자. 이러지 마. 당황해하지 마. 일단 저장액, 고장액 막 이런 것보다 일단 방향을 잘 잡아줘야 돼. 일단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가. 삼투는 물이.
많은 데서 적은 데로가 확산은 용질이. 그러면 요 개념만 내가 잘 잡아준다라면 외우더라도 조금 더 손쉽고 근데 만약에 문제를 풀다 갑자기 헷갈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때 아 어떡하지? 외우게 생각 안 나 이러지 말고 한 번 정도 이렇게 한번 훤칠하게 한번 써보면 실수 없을 거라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쪽에서 보자. 이쪽에서는 용질이 움직이는 거는 확산이라 했으니 확산이라고 이렇게 해주시고 어떻게 하면 돼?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가요. 아, 고장액에서 저장액으로. 고장액에서 어디로 간다? 저장액으로 이동해요 라고 해주시면 조금 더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어려운 부분은 아니지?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들어간다면 선생님, 삼투는 물이 이동하고 왜 그래요? 여기서는 이제 반투막이라는 게 있습니다. 반만 투과하는 막이라는 게 있어. 반투막이 있어서 어떠냐면 사실은 이 용매와 용질 중에서 용질의 크기가 요만하다면 용매가 조금, 아이고, 용질이 이만하다면 크기가 이만하다면 용매의 크기는 되게 작아. 근데 반투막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막이긴 막인데 이 막이 안에 구멍들이 조금 조금씩 뚫려 있거든. 그 뚫린 구멍이 이거보단 작아. 근데 얘보다는 커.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용질은 투과가 안 되고 용매만 투과하는 거야. 그래서 많은 데서 적은 데로 가서, 자, 그러면 여기 저장액에서 보자. 물이 빠져나갔으니까 얘 농도는 어떻게 될까? 증가. 잠깐만 있어, 여기 동혁아. 얘는 농도가 진해지겠지. 물이 빠져나갔으니까. 여기서는 물이 들어왔죠. 그러니까 농도가 어떻게 될까? 낮아지겠지. 그래서 얘가 고농도고 얘가 저농도였는데 물이 자꾸 일로 가니까 농도가 둘이 비슷해지는 것이야. 오케이? 그래서 식물이 땅에다가 뿌리를 해놓은 다음에 자기 몸 뿌리 안을 농도를 높여. 농도를 높이는 거야. 그럼 바깥에 물이 있겠지. 그럼 어떻게 될까? 물이 빨려 들어오겠죠. 그래서 물을 흡수하는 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면 안 되겠지만, 전화 왔네. 이러면 안 되겠지만 아는 친구한테 이 친구가 되게 싫어. 근데 그 친구가 나를 굉장히 좋아해. 애지중지해. 그럴 때 꺾게 제일 좋은 방법은 뜯어버리면 돼. 그리고 그 친구 안 만나면 되겠지. 근데 좀 더 배운 사람답게 죽여버리고 싶어. 이 나무를. 그때 어떻게 해? 양분을 땅에다가 듬뿍 넣는 거야. 양분을 듬뿍 넣는 거야.
말라줄게요.
그러면 물 잎속에 나무 뿌리에 있는 물이 바깥으로 나가죠. 말라 죽는 겁니다. 오케이, 요 정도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 잠깐 끊고 다시 가도록 할게요.